낚시 포인트에 도착했는데요. 네, 오늘은 6분이고 오전에 지금 물돌이 타임이라 잠깐 1시간 정도 농어 잡아보다가 이따가 자리에 옮겨서 물발 세지면 감성돔 낚시를 하고, 오후 3시에 또 물돌이 타임이 또 오니까 그때 감성돔 낚시를 또 해보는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생각외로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배가 흔들리고 있는데 일단은 물은 멈췄기 때문에 농어 낚시가. 자, 봅시다.
이게 고기는 많은데 우리 고기가 없네.
<laughs> 고기는 많이 보인가?
에, 많이 보여요. 저희 고기가 없네요. 큰일이네.
큰일이네. 응, 고기 같은데? <laughs> 삐까리 삐까리.
반찬.
아, 좋네. 사이즈 괜찮구만.
괜찮네요, 이거. 딱
저기 올라오지.
죽은 속에 올라와. 짝짝 나가요.
그래도 상당히 커 보이는데요? 에이, 조금만 하네.
그럼 되잖아.
꼴등아 이러고 싱싱한 걸 떱니다.
에.
바닥이 괜찮은 게.
예. 한 30이나 되겠네.
20, 20.
아, 형님 좀 이따 뜨죠? 고기 또 나온 뒤 <laughs> 몇 마리 잡아야 돼. 이것들이 나만 무시해.
내 주인을 알아본다니까.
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. 내가 올 때마다 그걸 느끼거든. 쏙을 언제 파왔습니까?
어떻게 잠못하고 파타 이거.
앞전에 거기 가셔서 파셨어요?
저기 제 아들놈이 내려갈 때, 니 잘 됐다 그래요.
<laughs> 밤에 갔는가? 새벽 1시에?
4시.
와, 쏙을 파러 새벽 1시에 갔다고.
이때가 옛날 하면 언제
사이즈 괜찮습니까?
미안한 것 같은데.
와,
우와, 크다.
우와! 장난 아니네. 와, 따.
와, 씨, 10년짜리 감시를 잡아갖고 짰다요.
인생 감생이네.
와, 아빠 역대급이다, 역대급.
와.
아니, 결국 사진 좀 찍어라, 들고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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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번 보여줘 봐봐.
들고 사진 찍어라.
와,
와, 사이즈 크네.
빵 보소, 빵.
와, 벌써 55 가까이 되겠는데?
와, 육자 될 것 같은데요.
육자 되겠는가?
예.
그 꼬리 쪽 보여줘 봐봐.
육자 살짝 넘, 61, 1, 2나 되겠네.
있잖아.
그, 줄자 있으니까 한번 재봐야 되겠네. 밑에 또 한번 내려보세요.
못 자라, 돼.
와,
아따, 속에 그대로 보자.
엄청 큰데?
역대급이에요. 제가 봤던 감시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.
응. 잠깐만. 와,
57, 57, 예.
어? 57?
56, 56, 한 56, 7 나와.
잠깐만. 56, 7? 고기, 세워서 고기가 보이게.
예.
햄 잘 보이게. 좀 더 들어주십시오. 회 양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.
좀 찍어주십시오.
<laughs> 커요? 뜰채 여기 있어.
네.
필요하겠는데?
아, 괜찮나? 물에 제대로 들어갔는가 봐.
와따.
보약이 올라오네.
뭔데?
와따, 능성어네. 새우에 물었습니까?
새우. 새우 지금 내리자마자 잡은 거요.
물에 제대로 넣어버렸구만.
한 40 되겠네. 40 넘겠네, 넘어.
예, 딱 한 40 초반대나 되겠네요.
이쪽 한번 봐보세요. 와따. 좋네.
내리자마자 지금 툭툭 부수고.
5마리 정도 잡아진 것 같아. 7마리나 잡아졌는가?
예.
<laughs> 많이 잡았네, 그래도.
블루.
칼이 어디 있나요?
이 감자 하나 갖고 가. 감자 큰 놈.
감성이요?
어. 갖고 가, 보고차고.
와, 보고차고요.
에, 감자 짝짝한 거.
예.
큰게 갖고 와서. 그냥 추석 선물.
아유, 고맙습니다, 형님.
삐빼들게, 삐빼들.
응? 그럼,
와, 딱 크긴 크네.
오늘 저녁에 맛있게 떠먹고,
떠서 숙성하랍니다.
숙성, 반쪽은 먹고 반쪽은 숙성을 시키든가.
예.
떠서 숙성하는 것도 문제 같다, 이건. 뜨는 게 문제네.
그럼 우리는 능새 한 마리 챙기자.